안녕하세요. 서천초 보건교사 이수정입니다. 학교 보건 분야에서는 성폭력 예방, 흡연 예방, 감염병 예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폭력 예방에 관한 내용입니다. 성폭력은 아직도 일일 평균 60건이나 일어나고 있으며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발생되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특히 아동 성폭력 피해자의 특성을 살펴보면 피해자 대부분은 94.9%로 여학생이나 남학생도 예외일 수가 없으며 평균 연령은 14.3세입니다. 가해자는 친척이나 우리가 평소 알고 있는 사람인 경우가 80%를 넘습니다. 또한 2016년 교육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안타깝게도 매년 학교 내 학생 간 성폭력 관련 사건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정에서 자녀들에 대한 올바른 성폭력 예방교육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 나의 동의 없이는 만지면 안 되는 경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평소에도 싫은 느낌이 들 때 싫다고 말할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세 번째, 아이가 싫다고 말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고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아동은 보호받아야 하는 대상이며 책임은 가해자에게 있음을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섯 번째, 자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상 이야기를 항상 말할 수 있는 수다쟁이로 키워주세요. 스마트폰 및 인터넷의 발전과 코로나19 상황이 길어지면서 디지털 성범죄 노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호기심으로 시작하나 결국 N번방 사건이나 개인의 신상 노출이 되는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올바른 디지털 성폭력 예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나와 타인에 대한 정보를 사이버상에 올리거나 전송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잘 모르는 사람이 보낸 인터넷 링크나 파일을 열지 않습니다. 세 번째, 다른 사람의 동의 없이 사진이나 영상을 인터넷 등에 올리지 않습니다. 네 번째, 장난이더라도 다른 사람의 사진을 합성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타인의 사진 또는 영상을 퍼뜨리겠다고 협박하지 않고 피해를 당하면 어른에게 알리도록 합니다. 자녀와 함께 가정에서 그림과 같은 다양한 성폭력 예방 활동을 함께 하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흡연 예방에 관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천초 학생들은 최근까지 직접 흡연을 하는 학생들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위 환경으로 인해 간접 흡연을 경험하는 경우는 많습니다. 간접 흡연은 폐암 발생률이나 급성 호흡기 질환, 심장 질환을 증가시켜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또한 흡연 오염 물질이 가구, 벽지, 옷 등에 남아있어 피해를 주는 3차 흡연은 가족 중 한 사람이라도 흡연하는 경우 나머지 가족들도 건강상의 피해가 나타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흡연 예방을 위한 부모님의 역할은 가장 중요합니다. 가족 중에 흡연자가 있다면 강한 의지로 금연을 실천해 주시고 자녀가 흡연과 관련된 환경에 놓이지 않도록 끊임없이 관찰하고 대화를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등 감염병 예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까지는 인플루엔자, 수두 등이 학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감염병이었지만 작년부터 학교에서는 새로운 감염병인 코로나19와 대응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코로나19 등 감염병은 법정 감염병으로 등교 중지 및 출석 인정이 됩니다. 코로나19 대응을 위해서는 반드시 등교 전 가정에서 자가진단을 하시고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있으면 서천군 보건소 등 선별진료소 문의 및 진료를 받고 담임 선생님께 연락을 해주길 바랍니다. 등교 중지 대상은 감염병으로 진단받은 학생은 물론이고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있거나 본인이나 가족 중에 진단검사를 받아 결과를 기다릴 때 또는 보건당국으로부터 격리가 될 때입니다. 증상이 없어지면 등교가 가능하고 가정 내 건강기록지, 진료확인서 등 출석인정 서류를 학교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2021학년도 교육부에서 배부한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슬기로운 학교생활 포스터를 보시면 가정에서 학교에서 지금까지와 같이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그리고 학교에서 집에 갈 때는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 모임을 자제하고 PC방 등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